여러분, 12·3 내란 세력들을 단죄하겠다는데 저쪽 동네 사람들은 발등에 불이 떨어졌나 봅니다. 국민의힘이 필리버스터니 뭐니 하면서 발목을 잡고 있는데 이거 정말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지금 여의도가 아주 난리도 아닙니다. 오늘 이 복잡한 상황 제가 아주 시원하게 한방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12·3 계엄이라는 전대미문의 내란 사건을 저질러 놓고도 아직도 뻔뻔하게 고개를 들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민주당이 나섰죠. 바로 내란 및 외환죄 전담 재판부 설치 특별법. 이게 지금 국회 최고의 쟁점입니다. 여러분, 민주당이 이번에 정말 머리를 잘 썼습니다. 기존 법안에 위헌 소지가 있다고 딴지 거는 놈들이 하도 많으니까 아주 깔끔하게 수정했습니다. 2심 고등법원부터 설치하고 추천권도 사법부 내부 기구에 줬습니다. 사법권 침해? 이제 그런 소리 못합니다. 그런데도 국민의힘은 처분적 법률이니 뭐니 하면서 필리버스터를 하겠답니다. 아니, 여러분, 내란을 일으킨 사람들을 전담해서 빨리 재판하자는 게 왜 잘못입니까? 죄 지은 사람 잡는 법을 만드는 게 국회의 의무 아닙니까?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국힘은 지금 법치주의를 말할 자격이 없어요. 그저 자기들 식구 감싸기, 윤석열 방탄에 혈안이 되어 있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더 웃긴 건 대법원입니다. 국회에서 법 만든다니까 갑자기 예규를 발표했어요. 우리가 알아서 전담 재판부 만들게 법은 만들지 마, 이런 거죠. 정말 어이가 없어서 말이 안 나옵니다. 대법원 예규는 그냥 내부 규칙일 뿐이에요. 정권 바뀌면 언제든 바뀔 수 있는 종이조약이라는 겁니다. 확실한 법률로 못을 박아야 내란범들이 법꾸라지처럼 빠져나가지 못하는 겁니다. 24일이면 필리버스터 강제 종료되고 법안 통과될 겁니다. 물론 저들이 헌재에 가처분 신청하고 난리를 치겠죠. 재판을 멈추려고 온갖 수를 다 쓰겠지만 우리 국민들이 눈을 부릅뜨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민주주의의 승리로 가는 길입니다. 이재명 정부가 펼치는 정의로운 사법개혁, 우리가 끝까지 지지해야 합니다. 12월 24일 크리스마스 이브에 우리 국민들에게 내란범 단죄라는 큰 선물이 전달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내용 시원하셨나요? 시원하셨다면 주변에 널리 알려주세요. 파란 직격탄은 언제나 여러분 곁에서 권력의 민낯을 가차없이 폭로하겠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내란범들 처단하느냐 마느냐로 뜨거운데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정의를 세우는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단톡방에 영상 공유해주시고 댓글로 화력 집중 부탁드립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버튼 살짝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독한 직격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